오, 예쁜 하늘과 더불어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을 같이 암송해 볼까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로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불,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다니엘서 잘 아시죠? <laughs> 왕이 경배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넣는다. 평소보다 약 올라서 일곱 배나 더 강하게 하라고. 그래서 그들을 묶어서 풀무불에 집어넣는, 오히려 신하는 불타 죽었죠. 이렇게 담대한 다니엘처럼 우리 다음 세대들을 교육해야 되는데, 그죠? 우리가 이래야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를 보고 따라올 텐데, 우리 다니엘 같은 다음 세대를 키워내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들 되어요. 여러분, 기도합시다.